아이패드 최저가 실시간 구매 방법이 지금 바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링크를 바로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직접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요즘 업무도 공부도 영상 편집도 태블릿 없이는 힘든 시대죠. 저도 고민 끝에 아이패드 프로 엠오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가격 때문에 망설였지만 댓글란과 카드 할인을 확인해보니 최대 십 퍼센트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더라고요. 덕분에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었고 실제로 사용해보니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엠오 칩과 십이 기가바이트 메모리 덕분에 여러 앱을 동시에 열어도 끊김없이 매끄럽게 작업이 이어지고 영상 편집, 필기, 회의까지 모두 한 대로 해결됩니다. 화면은 에이치디알 천육백 니트 텐덤 올레드라 밝고 선명해 집, 사무실, 카페 어디서든 생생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결국 저는 할인 혜택까지 확인하고 아이패드 프로 엠오를 선택했는데 이제 하루가 훨씬 편하고 효율적으로 바뀌었습니다. 태블릿을 고민 중이라면 이런 혜택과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